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걸 해볼게요. 어제 3개 나왔고 6개 총 나온 게 6개 나왔는데 3개가 좀 늦게 나와서 오늘 아침에 계약서를 썼습니다. 근데 이제 두 개가 제가 잘못 계산을 해서 그래 뭐, 계약이 뭔가 좀 약간 다른 계약이 나온다는데 제가 받아야 될 가격을 그냥 좀 다 못 받고 <laughs> 계약을 해버렸습니다. 그냥 물론 계약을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 계약서를 쓰고 난 뒤에 차후에 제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. 왜냐면 올랐는데 가격이 올랐는데 제가 계산을 잘 못했습니다. 그래 총 6개인데 나중에 이 6개도 배송하고 사진을 찍고 이 6개 계약서를 제가 보관을 해놨습니다. 찍어서 혹시 또 의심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제가 정확하게 예지몽은 정확한데 제가 그 예지몽이나 느낌을 무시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신을 믿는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무시해서 지금까지 어떤 현상이나 이거에 대해서 그냥 무시하고 그냥 저만 착실히 살면 된다 생각했는데 세상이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게 너무 힘들고 또 진짜 좋은 저같이 진짜 예지몽, 예지력이 있는 또는 미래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가짜들이 너무, 너무 나라를 망칩니다. 그래서 조금은 좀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고, 그리고 앞으로 좋은데 꼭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